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작품 총정리에서 고전 운문을 담당하고 있는 한윤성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천만리 머나먼 길에와 청산리 벽계수야라는 작품 두 작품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왕방연의 천만리 머나먼 길에라는 작품은 어떤 단종과 이별한 슬픔이라고 되어 있어요. 주제가. 여러분 단종이라는 왕 아시죠? 삼촌인 수양대군, 곧 세조에게 왕위를 찬탈당한 그런 불우한 그런 왕이었어요. 그 왕과 관련된 그런 슬픔인데 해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게 안타까운 그런 시적 화자의 마음을 또는 작가의 마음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본문 보도록 할게요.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과 여의없고 이별하고. 먼저 천만리라는 말은 당연히 정서적 거리감이 되겠죠. 그만큼 님과 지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과 이별하고, 요게 바로 시적 화자의 뭐가 돼? 시적 화자의 상황이 되겠죠. 님과 이별했으니까 당연히 님에 대한 어떤 그리움, 보고 싶은 마음 또는 해제를 보면요, 단종을 그쪽까지, 영월군까지 호송했다라는 그런 시적 화자 작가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미안함, 이런 여러 가지 마음이 복합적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그래서 내 마음 둘 데 없어 냇가에 앉았으니 원치 않는 호송을 한 심정이겠죠. 그러니 저 물도 내 안과 같아요. 내 안은 나 마음입니다. 저 물이 내 마음과 같다라고 했으니까 저 물은 뭐야? 시적 화자의 정서를 이입시킨 대상이다. 감정이입의 대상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마치 저 물이 내 마음 같아서 울면서 밤길을 가는구나 라고 한 되게 안타까운 심정이 드러나고 있어요. 작품의 의미 구조, 가고 난데 나는 조금 이따가 볼 거니까요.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감정이입이고요. 나의 시는 뭐 황진이의 어떤 유혹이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천만리 머나먼 길에 들어간 감정이입 당연히 물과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중심 소재는 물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시조 볼게요. 청산리 벽계수야라는 황진이의 시조입니다. 가볼게요. 청산리 벽계수야 라고 했는데요. 이 벽계수는 중의성이 드러나요. 먼저 벽계수, 푸른 시냇물을 의미하고요. 또는 어떤 벽계수란 사람의 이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청산리 벽계수야, 쉽게 감을 자랑하지 말아라. 왜? 일도창해하면 한번 넓은 바다에 이르면, 또는 사람이 죽으면 두 가지로 해석이 돼요. 역시나 이것도 그렇죠. 중의법이죠. 일도창해하면 다시 오기 어려우니 한번 죽으면 끝이에요. 한번 가면 돌아올 수가 없어요. 결국 인생 무상이 여기서 드러난다 라고도 볼 수 있겠죠. 명월이 밝은 달이 만공산 하니, 밝은 달이 산에 가득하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명월은 이것도 역시나 중의적이에요. 첫 번째는 밝은 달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화자 황진이의 또 기생 이름이 바로 명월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가 여기 있으니 뭐래요? 쉬어간들 어찌하겠느냐. 오빠 놀다 가세요. 이런 내용이에요. 아, 이런 표현하면 안 되나? 예. 기생이잖아요. 그래서 황진이가 벽계수에게 놀다 가세요. 또는 벽계수야 빨리 가지 말고 잠시 쉬어가거라. 풍류를 한번 즐기거라. 곧 뭐하고 있어요? 향락을 권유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청산리 벽계수의 중의적 표현도 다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문제 확인합니다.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걸 얘기했었는데요. 공간의 이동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공간의 이동 드러나지 않죠. 대화체, 특히나 벽계수야 라고 해서 청자를 설정하고 말을 건네는 모습은 있지만 대화체가 드러나려면 최소한 2명 이상의 화자의 목소리가 드러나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대화잖아요. 근데 둘 다 대화는 아니었습니다. 다 독백체였고요. 세 번째, 자연물을 통해 화자의 정서를 드러낸다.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는 건 시의 당연한 내용입니다. 그럼 자연물을 통해 화자의 정서를 드러낸다. 요런 선택지가 나오면 자연물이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면 돼요. 가의 시조에서 물이라는 자연물이 있었죠? 그럼 나에서도 뭐가 나와서 명월이라든지 벽계수라든지. 그럼 자연물이 있잖아. 그러니까 답은 당연히 3번이죠. 절대 틀릴 수가 없는 선택지입니다. 자연물이 있으면. 4번 유사한 시구를 반복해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유사한 시구를 반복하지 않았고요. 자연과 인간을 대립시켜. 여러분, 대비라는 말이 있고 대립이란 말이 있는데 대비는 서로 대조적인 상반된 그런 거를 바로 대비라고 하고요. 대립은 갈등을 뜻해요. 그러니까 자연과 인간이 막 갈등합니까? 아니요. 해당하지 않죠. 위기감을 조성도 역시나 헛소리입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중 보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과 관련이 있는 건 얘기했는데 자신의 감정을 자연물이나 타인에게 뭐한대? 이입시킨대요. 결국 뭐를? 감정이입을 의미하는데 우리 감정이입 다 알잖아요. 어떤 내용이었죠? 저 물도 내 안과 같도다. 바로 디귿. 물이 정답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엔 평시조 두 작품을 봤는데요. 평시조 이 내용도 중요한 발상들, 특히나 감정이입이라든지 또는 중의적이라든지 이런 표현상의 특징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음 시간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